예, 안녕하십니까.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5년도 85일째 되는 3월 26일입니다. 아침 10시 반에서 11시에 되어가고 있고요. 예, 아침에 9시까지만 해도 이 꽃이 활짝 이렇게 오므러져 있었거든요. 이렇게 오므러져 있었는데 지금 2시간째 되어가는 시점에 이렇게 지금 다 지금 몇 개냐, 셋, 7개가 지금 피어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여섯, 8개가 지금 피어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민들레가 아침에 잠을 깨 가지고 지금 2시간 지난 후에 이렇게 피어 있고, 나머지 이쪽에 아직 덜 피어 있고 이쪽에 좀 덜 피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아마 점심때쯤이면 이게 다 10개가 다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. 훨씬 다 날아가고 지금 없는 상황이고, 이렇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